오빠 전기쟁이의.
정류기반 전압이 어떤 때는 백삼십에서 백사십 볼트까지 올라갑니다. 무슨 이유인지요?
정류기반은 한번 설치한 후에는 대부분 만지지 않는데 원인은 여기에 있습니다. 정류기에는 외부에 전압조정용 볼륨이 있으며 내부에도 전류 조정, 전압 조정, 과방전 계전기용 볼륨, 과충전 계전기용 볼륨 등이 있습니다. 볼륨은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접속 불량이 나타나며 너무 자주 돌려도 탄소 피막이 없어져 접속 불량이 발생합니다. 발전기 패널이든 정류기 패널이든 전압 부분에서 이상이 생기면 볼륨을 조금씩 돌렸다가 제자리로 원위치시켜 보십시오. 대부분의 고장이 고쳐집니다. 그래도 해결이 되지 않으면 기판 내부 납땜 접속 불량 및 단자 접속 불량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제조회사에서 에이에스를 받으세요. 내부 볼륨은 조금 돌려도 문제없습니다. 그렇게 예민하게 만들지 않거든요.